샬롬, 복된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6장 1절로 11절의 말씀, 부끄럽다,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설교 제목처럼 정말 부끄럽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이 이러합니다. 교회 안에 갈등이 생겼습니다. 다툼이 생겼습니다. 문제가 생겼습니다. 교회 안에서 도저히 풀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니, 풀어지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고요? 세상 법정으로 이 문제를 끌고 가서 고소, 고발을 합니다. 세상 법정의 판단을 받겠다는 것이죠. 오늘 사도 바울은 이 부분을 놓고 우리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 7절을 보십시오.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참 어려운 얘기입니다. 교회 안에서 풀어야죠. 모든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풀지 못하고 세상 법정으로 고소 고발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정말 왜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 문제에 대해서 내가 우선 당연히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이겠죠. 용납이 안 되기 때문이죠. 승복을 할 수 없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더 밑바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에 대한 신뢰를 내가 하지 않고 있기 때문이죠. 교회에서의 판단과 교회에서의 결정보다 뭘 더 신뢰하겠다는 겁니까? 세상 법정에서의 판단과 세상 법정에서의 그 결정을 내가 더욱더 신뢰한다. 지금 사도 바울은요, 이 부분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믿음의 공동체죠. 그 믿음은 서로에 대한 신뢰와 확신과 또한 서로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신뢰와 확신, 그것이 언제나 공통분모가 되어서 우리가 함께 예수 호매실이라는 이 교회, 이 공동체의 이름으로 우리 역시 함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교회 안에서 분명 갈등이 생기거든요. 문제가 생긴단 말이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단한 크고 작은 여러 가지 많은 그런 이야기들이 왜 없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가운데서 그 문제를 풀어가는 그 모든 과정 속에서 그러한 또한 판단과 결정 속에 얼마나 우리가 그런 신뢰함을 가지고 또한 그 신뢰함이 쌓였을 때 그 결정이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가 받아들이고 용납하고 그것에 대해서 승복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숙함들을 우리가 가져야 하건만, 그러하지 못함으로 인하여 지금 세상 법정으로 계속 그 문제를 끌고 가더라라는 것이죠. 끌고 가더라. 사도 바울은 이것이 너무나 참 속상했고요. 정말 부끄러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4절을 보십시오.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여러분, 성도로서의 그 위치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의 그 고귀함과 그 정말 하나님의 부르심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지를 깨달아라, 알아라, 이 얘기를 하는 것이죠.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 여기서 이 자들은 누굽니까? 믿지 않는 자들, 예수를 주로 고백하지 않는 자들. 어찌 그들 앞에 이 문제를 세우느냐. 5절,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정말 부끄럽다. 교회 안에서 이 문제를 풀 수 없을 만큼 그렇게 지혜가 없느냐. 지혜로운 자가 공동체 가운데 그렇게 없느냐. 정말 부끄럽다. 여러분, 이러한 사도 바울의 한탄과 이러한 통탄의 이야기 정말 부끄럽습니다. 왜? 여러 많은 교회 이야기들을 볼 때 신문지상에 오르고 내리는 특별히 교회와 관련된 일들을 볼 때 어때요? 물론 신문에 나오는 소식 자체가 좋은 소식 없어요. 좋은 소식은 사람들 안 보거든요. 나쁜 소식, 어떤 사건, 사고, 부단하게 많은 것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지 않습니까? 교회도 똑같죠. 그러한 교회에 관하여서 정말 세상 법정에 대한 부분들의 그 고소 고발로 인하여 갈등과 다툼의 이야기, 지지부진한 이야기, 참 우리의 마음에 힘들게 어렵게 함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않겠냐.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않겠냐.
어려운 얘기입니다. 정말 어려운 얘기예요. 하지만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더 낫지 않겠냐. 근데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9절을 보십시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 우상 숭배하는 자, 간음하는 자, 탐색하는 자, 남색하는 자. 10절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이것 때문입니다. 세상 법정 가지 말고 교회 안에서 문제 풀어라. 근데 교회 안에서 그 문제 풀림이 없느냐? 그러면 차라리 네가 당해라. 불의를 당해라. 차라리 속아라. 차라리라는 이 말이 참 슬프죠? 슬퍼요. 하지만 차라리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근데 이유가 있습니다. 만약 네가 당해라, 만약 네가 그냥 속아라, 이런 것이 아니라 이렇게 하는 궁극적인 그리고 본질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불의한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이것 때문이죠. 하나님의 심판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심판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를 보게 될 거라는 것이죠. 불의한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오늘 본문 11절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 거룩함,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완전한 새로운 변화의 이야기가 이러한 세상 가운데 오히려 영향력을 끼치고 세상이 오히려 교회 앞에 나와 판단을 받으며 무엇이 참된 진리의 길인가를 그들이 깨달아야 하며 그들이 배워야 할 것인데 어찌하여서 이것이 뒤집어지고 거꾸로 되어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 판단을 받으려 하는가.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이러한 소송의 문제 정말 비일비재하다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정말 부끄럽습니다. 부끄럽습니다. 또한 목회자로서 예수호매실교회를 담임하는 목사로서 저 역시 더 이 본문 앞에 막중한 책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야 함을 마음에 새기며 오늘 이 말씀 앞에 저 역시 섭니다. 부끄러움이 없도록 우리가 그 일을 또한 그 모든 정말 사역의 걸음걸음들을 내디뎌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또한 한편으로 그러한 일이 생겼을 때 공동체 안에서 이 문제를 함께 머리 맞대며 풀며 또한 그 해결 과정을 통해서 더욱더 성숙해지는 교회로서 그렇게 제가 먼저 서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함께 갈 때에 오늘 마지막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 거룩함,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라는 이 놀라운 이야기로 우리는 이 믿음의 길을 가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예수호매실 가족 여러분, 내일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됩니다. 추석 연휴 동안 저 역시 좀 쉬려고 합니다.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려고 하는데요. 영상 없고요. 또 현장에서도 기도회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저녁 수요 저녁 예배 때 금요일, 토요일 본문을 미리 그래서 설교했는데요. 큐티를 하시면서 궁금하신 분들은 수요 저녁 예배 영상을 좀 참고해 주시고요. 또한 추석 가정 예배 순서지 홈페이지에도 게재되어져 있습니다. 그 본문 역시 금요일 본문을 제가 근거로 함께 말씀을 준비해서 올려놓았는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추석 연휴 우리 모두에게 쉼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가족들과 함께 기쁨과 감사를 마음껏 누리십시오. 또한 고향으로 찾아가시는 분들, 또 주일까지 고향에 계시다면 고향교회 가셔서 정말 마음껏 예배 드리시고 또 고향교회 목사님 힘도 되어주시고 그런 귀한 시간 보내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오는 주일 온가족 연합 예배로 10시 30분에 한번 온가족 연합 예배로 드리겠습니다. 비전홀, 제이드림홀, 제이키즈홀 예배 공간 다 준비해 놓았으니까요. 고향 안 가시고 또 올라오시는 분들은 10시 반 한번 우리 자녀들과 함께 온가족 예배로 드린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우리 모두에게 기쁨과 감사의 그런 추석 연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이 본문은 참 우리를 부끄럽게 합니다. 교회가 능히 판단할 수 있는 위치에 있을지언데 그 가운데 서로가 신뢰하지 못함으로 인하여 갈등을 풀어가지 못하는 그러한 연약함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참 많기 때문입니다. 주님, 이것 자체가 부끄럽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알게 하시고 그러하기에 더더욱 공동체 안에서 문제와 갈등이 있을 때 풀어나아가고자 하는 몸부림치게 하시고 그 속에서 거룩함과 중생과 씻음과 의로움을 받게 되어지는 그러한 믿음의 선물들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십시오. 또한 내일부터 추석 연휴 시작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고향을 찾아 원근 각처로 이동할 때 안전히 지켜주시고 또한 추석 이 연휴의 시간이 가족들과 함께 사랑과 신뢰와 기쁨과 감사를 마음껏 나누게 되어지는 그런 복된 모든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또 추석 연휴 잘 쉬시고요. 우리 모두 서로 좀 중보하는 기도로 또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우리 가지고 나온 개인의 기도 제목 붙잡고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